이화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삼월 셋째 주 이화뉴스입니다. 반납 예정일이 지나도 돌아오지 않는 책 때문에 불편했던 경험 있으시죠? 본교 도서관이 이른바 고의적 장기 연체자들로 인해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독서에 앞서 규칙을 준수하는 성숙한 이용 문화가 필요해 보입니다. 보도에 이예린 기자입니다.
천백십 명, 작년 삼월 기준 중앙도서관 도서를 백팔십 일 이상 연체해 도서관 출입이 금지된 장기 연체자 수입니다. 지난 학기 김 씨는 전공도서를 고의적으로 연체했습니다.
일반적으로 대학 원서값은 오만 원 선인데요. 제가 도서관에만 안 가면 연체료를 내지 않더라도 저한테 오는 피해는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비양심적인 것 같긴 한데 한 학기를 연체해도 연체료가 한 만 오천 원 정도인 것을 생각하면 전공책을 사는 것보다 더 저렴해서.
도서관 측에 따르면 주로 절판된 책이나 고가의 전공도서들이 장기 연체됩니다. 이는 타인의 대출을 방해하고 도서 파호손을 유도합니다.
특히 뭐 전공 도서나 문제집 같은 경우에 도서 반납일이 훨씬 지나도 계속 책이 안 들어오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고의적으로 장기 연체하시면서 다음 이용자들한테 피해가 되는 그런 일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에 중앙도서관은 연체 제재를 강화했습니다. 작년 삼월 도서관 출입 금지 기준을 연체 일수 백팔십 일에서 육십 일로 변경했습니다. 지정도서 연체료도 시간당 백 원에서 오백 원으로 인상했습니다. 또한 지난 시월 최대 삼만 원이던 연체료 상한선을 없애 연체 일수에 백 원을 곱한 만큼 연체료를 부과하기 시작했습니다. 연체료를 현장 납부하기 어려운 경우를 고려해 홈페이지 전자결제 시스템도 도입했습니다. 제재 강화로 인해 장기 연체자는 전년 대비 약 이십 퍼센트, 즉 이백이십오 명이 줄었습니다. 그러나 팔백팔십오 명은 여전히 도서관과 이화인에게 피해를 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EUBS 이예린입니다.